<clears throat> 자, 안녕하세요, 애플입니다.
얘기.
자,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영상은 GTA5 스턴트 플레이 영상이고요. 스턴트 레이스? 얼마 전에 스턴트 레이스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GTA 자체에서 약간 좀 이상한 레이싱들을 즐길 수가 있게 됐습니다. 지금 알로이님하고 미영하고 함께 촬영을 하고요. 지금 촬영을 꽤 늦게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이 늦게 아마 업로드가 될 것 같아요. 일단 협곡 건너뛰기라는 그 스턴트고요. 저희가 룰을 좀 정할 수가 있는데 되게 재밌는 룰이 하나 추가됐더라고요. 옛날에는 이런 게 없었는데 꼴찌 폭파라고 <laughs> 꼴찌를 폭파시킬 수 있는 그런 룰이 있어요. 이게 너무 많이 터져버리면 꼴찌가 따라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한 바퀴마다 꼴찌가 폭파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꼴찌는 그럼 랩을 한 바퀴로 하자.
아이, 그러면 안 되지.
한 바퀴로 하면은 그냥 마지막 그 꼴등인 사람이 그냥 치욕을 겪는 것 뿐이잖아? <laughs> 그치? 자, 저 랩마다는 근데 그러면은 한 사람이 한 바퀴 돌면 터지고 또 한 명 또 돌면 터지고 이렇게 되는 건가? 일단 해보죠. 네, 사전 플레이를 이제 알로이님하고 몇 번 플레이를 해봤는데 알로이님이 저한테 딱 한 번밖에 못 이겨봤거든요.
네, 한 판 했어요.
<laughs> 개소리 하지 마세요.
<laughs>
<laughs> 대부분의 맵을 다 플레이를 해봤는데 네, 알로이님 별로 못하시더라고요.
제가 봐준 거죠. 솔직히. 그리고 이거 인성레스 아닙니까?
뭘 인성 레이스예요?
<laughs> 솔직히 인정하지 않습니까?
아, 무슨 소리세요?
저한테 한 짓이 있잖아요.
제가 님한테 뭔 짓 했는데요?
이런 저런 일.
<laughs> 뭐야 그게. 자, 여기 보이십니까? 이거 알로이님 원래 5패였나 그랬어요, 여러분. 네?
<laughs>
저거 승리 7에다가 5패였나 그랬는데 지금 저거 패배 20에. <laughs> 아, 한숨만 나옵니다. 한숨만 나와.
진짜 봐줬잖아요. 밥 먹고 왔잖아요.
<laughs> 뭘 밥 먹고 와. <clears throat>
앞에 바나나 있다.
자, 다 똑같은 차인가? 아!
그런 것 같은데.
잠깐만. 꼴찌로 랩을 꼴찌로 하려면 폭파됩니다.
아, 이거 1등이 들어가면 그런 건가?
아닌 것 같은데. 1등에 들어가면 아닌 것 같아.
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다 이래. 이거 다 이래.
<laughs> 자, 저리 가!
이거 다 이래.
<laughs> 아, 잠깐만. 나 근데 이동 속도 느린데, 지금. 살려주세요, 아저씨. 같이 가요.
네, 요.
아, 누구 말하는 거야?
제 앞에 계신 아저씨.
<laughs> 내 뒤에 누구 있는지 몰라가지고.
아, 저 아저씨 되게, 네? 차가운 아저씨네.
나만 하는 거야?
아,
내 뒤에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.
님 뒤에 저 있는데. 님이 1등인데 어떻게 님 뒤에 아무도 없죠?
아, 왜 절 따라와요? 오른쪽으로 가지.
자, 알로이님이야 뭐 중간에 가다가 또 분명히 실수하실 거기 때문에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.
<laughs> 하하하.
<laughs> 아, 뭐 간단.
기다려.
아씨, 빨리빨리 오세요. 오케이.
기다려.
좋아.
아,
안돼.
아싸, 아싸. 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
안 떨어져요.
이거 시야 왜 이래?
떨어질 수가 없게 돼 있는 곳이에요.
아, 이거 부딪혔어.
오케이. 좋아요. 아, 저 앞에 보입니다. 저 앞에 보입니다, 여러분. 저 앞에 범인이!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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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, 어.
안돼, 기다려.
저 앞에 범인이 보여!
아, 아, 저거 봐, 저거 봐, 저거 봐, 저거 봐. 어?
<laughs> 아니, 님이 나한테 와서 들이박다가 내가 이동속도 더 빨라서 님이 튕겨나가셨는데 그게 왜
아!
뭐야, 아싸, 미안해, 죽었다.
미아 형 죽었어.
아, 나 왜?
아, 이거 1분마다 한 번씩으로 바꿔야 되나? 아, 근데 이게 랜덤으로 터져! 어! 이거 랜덤으로 터지는 거였어야지 의미 있었을 텐데. 아, 미친.
아, 나도 떨어졌어.
아. <laughs>
아니, 앞에서 모범을 보여야죠.
뭘 모범을 보여.
그러니까 뒤에 사람이 그걸 보고 따라하죠. 아,
아, 좋아요, 좋아요. 아, 저번에 이거 그로티 이거 업데이트 돼서 차 살려고 며칠 하다가 아무리 돈을 모아도 달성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포기했거든요. <laughs> 여기서 이렇게 타게 되니까 되게 기분이 좋네요. <laughs>
안돼, 기다려.
지금 미안이 한참 뒤에 있는데.
<laughs>
저건 기다리다가 우리가 늙어 죽을 거야.
밥 먹고 와도 되겠어.
<laughs> 근데 미안, 이거 한 번도 안 해봤어?
아니, 해봤어.
아, 해봤어? <laughs> 해봤는데 왜 그래?
이 맵은 처음이야.
아, 이게 왜 처음이야?
어, 맵 진짜 많다.
저희는 이게 거의 다 한 번씩은 해본 것 같거든요. 몇 개 빼고?
나 지금 터질 것 같아.
안 터졌지?
어, 안 터졌어.
아, 그럼 이거 꼴찌가 들어와야 되는
터졌어.
<laughs> 떨었어.
거네. 터졌어?
터졌어. 알레니 들어가자마자 터졌어.
아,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5명 있으면 4명이 들어가면 마지막 선수가 터지는 것 같아요.
아.
<laughs>
<laughs> 개꿀잼. 근데 나쁘지는 않은데.
저는 공중에서 터지는 거 봤어요.
아, 터지는 거 봤어요?
<laughs> 네.
<laughs> 아, 나도 터지는 거 봤어야 되는데.
아, 하늘에서 내려오고 있는데 터졌어. <laughs>
근데 다들 저보다 못하시네요.
어,
저희가 안 해본 게 시티에어랑 반문화, 높이 더 높이 이거 안 해봤거든요. 아, 안 해본 거 되게 많네. 뭐야. 나 투표를 못해.
역시 남자는 반문화죠.
뭐래. <laughs> 영상 찍는데 이상한 소리 하지 마요.
<laughs> 아, 왜 반문화가 왜?
아, 추잡해 진짜.
아니, 그, 뭐, 왜, 뭐, 이렇게
아이, 괜히 지금 와서 순수한 척하면서 그게 뭐가 문제가 있죠? 호, 이상한 상상하셨나? 이런 개드립 좀 치지 마요. 님은 그냥 썩을 사람이에요.
너무하네요.
<laughs> 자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이걸로 가겠습니다. 오토바이 여러 개 타봤는데 이게 저한테 좀 제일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. 아, 저의 승은 계속해서 늘어만 가는군요. 감사합니다. 거기 있는 패배레이서님들.
아, 뭐. 아, 뭐. 저분 1승 8패인데, 미아님은?
<laughs> 자.
어, 나 튕겼다.
아.
아, <laughs> 형 그래픽카드 바꿨는데 왜 튕겨?
어, 그러게. 어, 이전에 할 땐 잘 됐는데.
영상 찍으니까 일부러 빠질라고 지금.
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패배 하나 안 걸리려고.
<laughs> 아니야.
야갔네, 야갔어.
내가 이길 거야.
어어어?
내가
아하, 아까워라.
어.
이거 아까워라. <laughs> 아이고, 아까워라.
와, 진짜.
뭐지 방금?
<laughs>
<laughs> 누가 툭 하고 사라졌는데 갑자기. <laughs> 뭐지? 내가 뭐 잘못 봤나? <laughs> 예?
아, 님. 이거 꼴찌면 하고 삐빅삐빅 소리 나요.
아, 네네. 꽂으면은 삐삐삐삐 소리 나면서 사람을 괴롭게 하죠.
아, 이거 터진다고 이러는 것 같은데?
네, 못 들어가면 터진다고. 으아! 오케이, 오케이. 이 맵은 저도 알로님이고 처음이기 때문에. 으아! 아유, 아저씨도 좀 더러운 짓 좀 하십니다. 예?
아, 배웠습니다, 이제.
아, 누구한테 <laughs> 배워요, 그런 걸.
<laughs> 아, 당한 게 있잖아, 여태까지. 어어어.
오! 안 돼! 야, 정신 사나워!
아, 불안한데, 뒤에서 또 뭔 짓 할지 모르겠는데. <laughs> 어?
후!
왜 나보다 빠른 것이요?
<laughs> 뭔지, 아, 이거 뒤에서 따라오는 사람이 좀 더 빠른 게, 이게 상대방 뒤에 달아붙으면은 뭐 공기저항 같은 거 뭐 그런 거 있나 봐요.
아. 오!
후!
<laughs>
어! What the fuck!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 아, 나.
역시 사람은 착한 사람이요. 정의로운 편이야, 다.
아, 여러분들 아까 전에 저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분도 실수 한번 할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
아, 정의는 승리합니다, 매번.
얘 왜 이렇게 삐삐삐삐 소리가 빨라지냐?
그거 제가 보기에는 좋아, 점점 멀어져서 그런가?
그럼 미호 형 때는 삐 그런다?
<laughs>
맞아. 마지막에 들어가니까 그렇게 들더라.
아, 그래?
어. <laughs>
아, 내가 가까워질수록 그런가 보다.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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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!
뭐 님 안 돼!
떨어진 줄 알았죠? 안 떨어졌거든요?
안 돼!
<laughs>
안 돼! 삐삐 소리가 더 강해졌어. 아, 이게 그냥 님이 그쪽에 가까워지면 그러나 봐요.
네네.
골 쪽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.
아.
아! <laughs> 씨.
아, 그렇지. <laughs>
<laughs> 야, 근데 뭐야, 나 왜 3위야?
어? 그런, 진짜요?
네, 저 3위로 나오는데요? 미호 형 아예 안 달렸는데 왜 나 3위야?
아싸, 2등.
<laughs> 안 달리는만 못하네.
아, 정말. 스포츠카네요. 아, 그럼 그로티 없겠네.
스포츠카에 없나?
네, 슈퍼카겠죠, 슈퍼카에.
아, 슈퍼카에 있구나.
초대했어.
날 초대했다고?
초대했어.
난 아직 또 로딩 중인데 초대를 했다고?
초대했다고!
님 꼴찌 폭파.
기다려봐.
30초마다.
아니, 못 따라간다니까, 그럼.
네?
<laughs> 못 따라간다고요, 꼴찌가.
아니, 어차피 꼴찌는 못 따라옴. 계속 터져야 돼요.
아니, 뭘 꼴찌를 못 따라와야.
<laughs> 계속 터져야 돼요, 저건.
뭐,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 랩마다로 해요, 랩마다로.
아, 근데 진짜 꼴찌 폭파가.
제 추방, 제 추방, 제 추방.
어, 뭐야.
나갔어. 님, 시간 연장, 시간 연장!
뭔 연장?
아, 잠깐만, 내가 방장이야?
님이 망정이죠? 아닌가?
몰라, 내가 방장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그러니까 나 누가 망정인지 몰랐지, 나는.
아니, 나 카트로 생각하고 있었거든요? 이긴 사람이 방장 가져가는 거?
아,
<laughs> 아니었나 보네. 아, 이 레이싱 하면 카트가 생각나다 보니까.
아, 뭐, 이기면 되지 뭐.
아, 말도 안 돼. 이거 빨리 끝내줄게, 미아 형. 아, 근데 이거 두 바퀴야. 그럼 설정 아무것도 안 해서.
아,
아, 그래? 근데 어차피 터지지 않아?
아니, 이거 터지는 것도 설정 아무것도 안 했잖아.
아, 나 막 관전 중이야.
아, 나는 아까 전에 알로이님이 뭐 30초마다 터진다 뭐 이러고 얘기하길래 설정 중이신 줄 알았어, 그게.
난 님 보고 하라는 거죠. 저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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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가.
아, 나 관전 중이야, 그래.
저리가, 저리가.
안 돼. 야, 근데 이 차 생각보다 가속력이 너무 느린데?
저도 저만 그런 게 느낀 게 아니군요.
가속이 느리다 못해서 그냥 없는 수준인데.
버팔로면은.
아니, 이거 왜 이렇게 턴도 제대로 안 돼? 완전 똥차구만.
와, 뭔가 안전운전하는 것 같아.
<laughs> 아, 뭔가 죄 짓고 있는 것 같아.
<laughs> 스턴트 레이싱인데.
GTA에서는 안전운전이 죄인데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이렇게 가도 되는 거야? 어?
어, 어,
후.
어, 어, 제대로 가는 거 맞아?
어.
어, 됐다, 됐다.
나 가는 거 맞긴 한데.
아, 볼 수 있어?
나 관전.
아, 관전 중이야?
어.
아, 관전이 되는구나.
님 빠랑 애플님 저주하셈.
우와!
되게,
<laughs>
되게 재미가 뭐야, 뭐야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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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뭐야, 깜짝이야.
점프 한 번 했는데 <laughs> 바로 앞으로 왔어.
뭐야, 뭐, 님 왜 제 앞에 있어요?
아니, 뒤에 있어요?
아, 나 뒤에, 뒤에. 어, 나랑 멀리 있었던 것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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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췄어! 에?
네?
멈췄다고요?
MCAP. 아, 미친.
<laughs>
저 무슨 보안 검색한다고 이거 떠가지고 멈췄었어요.
뭐가요?
그 컴퓨터가 그 MCAPE FE라고 이거 어도비 플래시 깔 때 뜨는 거 있잖아요.
<laughs> 아, 그럼 나의 승리군요. 아.
그거 그때 이거 잘못해갖고 해제 안 하고 그냥 그대로 깔았는데, 와, 이게 이렇게 방해를 하나?
아,
아니, 어제 그거 아니었어도 졌어요.
<laughs> 참나.
어제 인정합시다.
바로 뒤였거든요. 와, 이 차 근데 진짜 개느리다.
아, 근데 저도 안 걸리긴 하네. 아, 근데 이거 자꾸 느려져, 자꾸.
이 부분이 느려지는 부분이에요. 떨어질 때 안전하게 떨어지라고 일부러 느리게 해주는 거예요.
아. 오.
호호.
요들레 히후. 오케이. 야, 무슨 승용차 몰고 가는 것 같아.
<laughs> 사령, 사령부,
이거 어디 봐서 스포츠카야.
큰일 났다. 오씨. 와, 큰일 났다.
오, 바로 앞인데, 그래도? 오, 오, <laughs> 역전했는데?
요들레 히후.
뭐야, 나보다 이렇게, 왜
야호!
어떻게 그렇게
나보다 빨라, 왜? 나보다 왜 빨라?
<laughs>
안돼!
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
어, 어,
호!
아, 씨발. <laughs>
<laughs> 아, 아, 이거 두 바퀴지?
와.
아, 미친, 안 걸리네.
<laughs>
<laughs> 이걸 어떻게 두 바퀴 하더라.
되게 느려.
그니까, <laughs> 떨어지는 것도 느려.
<laughs> 내가 보는데도 너무 답답해. 이거 보는데도 너무 답답해.
아이씨. 차를 잘못 골랐나?
필터를 바꿔봐야겠다.
<laughs>
용의자의 신원을 확보했습니다. 네.
그게 뭐야?
그러면 저, 아니, 약간 뉴스에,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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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
<laughs> 어디, 어디, 어디.
아, 나 이거 키보드 그 한 번 누르면은 때도 그게 눌려져 있는 것처럼 될 때가 있어 지금.
어. 아,
그래서 살짝 오른쪽 키 눌렀더니 그게 고정돼가지고 차가 오른쪽으로 꺾이는데 또.
<laughs>
와, 아까부터 컴퓨터가 계속 방해하는데요, 저?
다시 당했어.
컴퓨터 계속 저지당해요.
아, 님이 여태까지 저한테 한 짓이 있는데.
아이, <laughs> 그거랑 관계없지, 이거랑.
아예 관계 있어요.
뭔 관계가 있어요?
그로 인해서 벌을 받는 거임.
뭔 벌, 뭔 벌.
아, 그러니까 사람 착하게 살아야죠, 사람이.
내만큼 얼마나 착하게 사람이 어딨어요?
잠시만, 내 뒤에 있는 것 같은데요?
당연하죠, 님 뒤에 있죠.
<laughs>
아, 이거 또 여기서 역전 나갈 거 아니야? 여기 차라리 여기 뒤에 있는 게 낫겠네.
이러면 무조건 나보다 더 멀리 갈 거 아니야?
아니요? 그냥 좀 가까워진 정도인데요?
아니야? 아, 뭐, 어디였더라, 이게? 아. <clears throat> 와, 와.
뭐야, 저 차 갑자기 빨라.
어?
내리막길이니까.
왜 갑자기 왜 휘어? 와, 놀랬네.
님 그거 shift 누르고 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아니에요.
아, 느려!
아니야. <laughs>
내 마음은 이미 저쪽에 가 있는데 내 차는 왜 아직도 여기 있는가?
여기서 역전 나갈 것 같은데? 아닌가? 여기만 버티면 될 것 같은데? 느낌이?
안 될 듯.
어?
와, 진짜. 컴퓨터 방해 오지네.
와. 역시 정의는 승리하네요.
잘못한 게 없잖아.
<laughs> 아니, 내가 뭘 잘못했는데. 레이싱다운 레이싱을 했을 뿐이야, 난.
<laughs> 아, 이겼다!
와, 컴퓨터 방해 개오져, 진짜. 와.
아, 이게 다 핑계죠.
이 키보드 이거 오른쪽에 빼버려야지, 이거.
그거 기능 키죠? 미아님 터트리는 거?
뭐? 왜 날 터뜨리는 거야?
<laughs> 맞아, 왜 미아형을 터뜨리는 걸로 돼 있는 거죠?
왜 나라고 고정이 돼 있는 거야?
아니, 이게 보니까 거의 이거 그런 거 아니었어요? <laughs>
60초마다로 갈까요?
네. 어차피 뭐 내가 터지는 거 아니에요.
뭔가 랩마다로 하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. 그리고 두 바퀴로 할게요.
포인트 포인트.
네네.
추방해야 돼.
<clears throat>
누가 참가했어.
이번엔 내 차량으로 가볼까?
오, 맨디님.
아쿠마를 타고 있구만. 간다. 뿌, 옳지, 부스터. 야, 근데 이거 뭔가 카트라이더에 옛날에 3만 그 루찌에 팔던 그 배달용 그 차, 뭐야, 저 양반들 왜 이렇게 빨라?
뭐?
에? 잠깐만, 잠깐만요, 아저씨들! 아저씨들 뭔데 빨라요? 아저씨들 뭔데 빨라요?
아, 빵 터지긴 해요. <laughs> 이제 얼마 안 남았다. 꼴찌만 아니면 돼, 꼴찌만.
호!
안 돼! <laughs> 안 돼! 제발.
오메!
제발.
으야!
으랴!
안 돼!
안 돼, 안 돼! 안 돼!
아, 안 돼.
안 돼, 안 돼.
기다려. 기다려.
살려줘! 폭파 싫어!
기다려!
폭파 싫어!
안 돼, 안 돼, 터지기 싫어.
터지기 싫어!
잠깐만, 내가 터지겠다, 이거. 안 돼, 안 돼, 안 돼.
터지기 싫어!
제발.
안
7초. 6초.
5, 4,
5.
돼.
3, 2,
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.
1, 뻥!
<laughs>
어우.
미아형 사요나라. 이제 1분 동안 한 번씩 계속 터지는 일만 남았네.
와, 마지막 3초인가 남기고 역전했다.
아, 잠깐만, 터지면 중 끝이구나.
와. 네?
님이랑 저랑 둘 중 하나 터지는 거임.
아, 진짜요?
미호형 관전됐어요.
어, 뭐야?
안 돼! 있을 수 없어!
어, 뭐야? 뭐야?
<laughs>
아, 망했어! 아, 안 돼! <laughs> 안 돼! 안 돼! 이럴 수 없어! 이럴 수 없다고! 이럴 수 없는 일이야. 아, 오토바이 별로 개조도 안 했는데,
<laughs>
그냥 나도 아쿠마 같은 거 탈걸. 괜히 가속 느린 거 타가지고. 안 돼! 내 인생. 아, 인생. 아쿠마 탈걸.
야, 터진다. 오, 한 바퀴 더 가자. 오, 오, 오.
아. 아, 끝났네요. 야, 이거 괜찮네. 아, 이게 계속 꼬였지만 계속 터지는 게 아니구나. 터지면 그냥 그대로 끝이구나.
<laughs>
아,
아,
아, 쉽네, 쉽네, 쉬워.
와, 말도 안 돼. 허접한테 3패나 뺏겼어.
<laughs>
와. 진짜.
어, 뭐야?
어, 스플릿이래.
스플릿 뭐야?
당연히 이거지.
근데 내가 보니까 저거 그건데요?
뭐요? 축구공놀이?
약간, 아니, 그게 아니고. <laughs> 차가 너무 안 좋은 것만 있을 것 같은데.
뭐 어차피 이거는 제가 보니까 딱히 뭐 레이스용은 아닌 것 같은데 진짜.
어, 이동수도 하나밖에 안 되네?
어,
이거밖에 안 되네. 이것도 그로티야. 꼴에 그로티야.
그렇지. 어, 그렇네.
나는 다른 거 있다.
다른 거 있다고? 아, 이게 그 뭐야, 각자가 또 개인 차량으로 뭐 갖고 있으면 되어 있는 게 있더라고요. 아, 무섭다 이거.
저 미안해, 꽃차 그거네.
나 왜 이거 됐지?
<laughs>
어, <laughs> 나 왜 펜토야, 펜토.
자, 60초마다 터집니다 여러분 이것도.
나 왜?
호!
어디가?
<laughs> 터졌다, 저거.
<laughs> 저건 펑이군.
기다려줘. 2초만 기다려줘. <laughs> 저 앞에서 둘이 싸워.
부비적.
저리 가요.
안녕히 계세요, 님들.
어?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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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
딜.
안녕히 계세요.
미아요, 같이 가. 날 버리지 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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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!
어,
내 위로, 내 위로 지나갔어.
안 돼! <laughs> 뭐야? 저분 왜 이렇게 갑자기 빨라져서 와?
뭐야, 이거 공.
저분 뭐 부스터라도 있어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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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, 뭐야, 이거. 공 뭐야?
어, 아, 진짜 미끄러졌어.
그렇다면 기회!
와, 나 터졌다, 이거. 와.
<laughs> 미아요! 미아요, 이리 와! 제발!
아니야, 아니야.
미아요! 형!
내가 이길 거야.
나한테 형밖에 없어, 미아형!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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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빨리 와!
터졌어!
아! <laughs>
<laughs>
근거리에서 터졌어.
야, 형, 제발 나한테 와.
아니야. 괜찮아.
형, 나 무서워.
괜찮아, 괜찮아.
뭐가 터질 것 같다고, 형.
<laughs> 괜찮아, 터져도 돼.
안 터져야 돼. 동생을 위해서 한 번만 희생해줘.
어, 벌써 이렇게 따라왔어?
이게 뒤에서 따라온 사람이 좀, oh my God!
<laughs>
어, 나 일로 가야겠다.
망했어.
이분 어쩔 수 없이 왼쪽 가야 돼.
<laughs> 미안해, 안 돼, 날 보내지 마.
아, 왜, 왜, 왜.
어?
어.
뭐지?
안 돼. 아, 안 돼.
님, 야, 님 근데 순위가 자꾸 왔다 갔다 해요, 님.
아, 이거 그냥 그 거리 위치로 재버려가지고, 망했다.
아.
아, 이겼다.
아, 와.
아, 이겼다.
안녕 세상.
<laughs>
역시 펜토.
<laughs> 아.
펜토짱.
와, 이 차로 저거 둥글둥글한데 도는 거 진짜 개 힘드네.
<laughs>
와, 말도 안 돼. <laughs> 아, 이번에 이기겠다고 세레모니까지 바꿨는데, 나도. 아, 근데 확실히 이거 폭파 있는 쪽이 훨씬 더 재밌긴 재밌다. 이게 랩이 끝나게 되지는 않지만 의미 있네. <laughs> 되게 되게 재밌네. 제발 이번에 이기기만 말겠다는 배팅 10,000원. <laughs> 아, 이기고야 말겠습니다. 네, 10,000원을 위해. 아, 9,600원 배팅 뭡니까?
10,000원 걸었다.
누구 이거?
네?
치졸하게 9,600원 배팅 뭡니까? 10,000원 배팅 가야지.
누가 9,600 했어?
모두 다 검은색인 사람이 했거든요.
<laughs> 아니, 오토바이 노란색이라고.
<laughs> 자, 일단 가보도록 합시다.
기다려.
형, 너 아까 날 기다리지 않았어. 형, 너 아까 날 기다리지 않았어.
기다려.
어!
저 사람 왜 이렇게 멀리 가?
<laughs>
뭐야, 저
말했잖아요. 이거 뒤에서 따라온 사람이 좀 더 빠르다니까요. 바람 때문에. 오메!
어, 어,
오메! 오메! 님들?
네. 아!
님들 양심 어디?
아유, 어딘가 있겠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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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!
어, 잠깐만.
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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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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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 죽기 싫어!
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나 꼈어, 꼈어, 꼈어.
아!
<laughs>
<laughs> 체크포인트 안 닿아가지고.
님, 저 원래 님 체크포인트 다 왔으면 제가 죽었어요.
그러니까, 그랬는데, 아, 죽을 거라 생각해서 그냥 한 바퀴 돌라 그러고 있었거든요.
아, 근데 이거 너무 멀어졌다. 나 껴가지고. 아.
아, 이거는 뭐 미안해 이겼네요.
미아님, 잠깐만 기다려줘요.
에?
아니, 아니, 형, 저 개소리 들을 필요 없어.
<laughs>
<laughs>
아니, 솔직히 다 이겼는데 뭐.
아, 뭐 다 이겼으니까 그냥 이긴 거 그냥 빨리빨리 끝내야지. 뭐 굳이 시간도 끌어.
어? 어?
뭐야?
어?
형 뒤에! 형 뒤에 왔어! 집중, 집중, 집중!
어, 봤어, 봤어. 와, 와, 떨어졌어.
안 돼!
떨어졌어.
야!
<laughs> 와!
아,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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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 와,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
미아 형, 그러니까 왜 기다려줘?
아니야, 기다릴 거 아니야.
아, 기다렸다고 해야지. 저분이 이겼는데도 의미가 없어지지. 야, 바보 아니야? <laughs> 와.
아,
와.
와, 이거를 이기네. 아, 놀랍다.
와. 배팅 손실 10,000원.
어?
뭐야, 이거. 물속으로 들어가는데?
나 이거 해봤는데 물속에 들어가면 느려져.
아, 물속에 들어가면 느려지는 것 뿐이야?
물에 적셔지면 느려져.
아, 그 동그란
아, 그래서 벽 타고 가야 되는구나. 아, 좋아. 제발. 제발. 이기자, 제발.
<coughs>
이번에 다, 누구 나랑 차 한번 똑같네.
미아님이랑 같네.
그래요? 오케이.
뭐야, 이거 어떻게 맞춰? <laughs>
예, 빠, 빠, 빠.
뭐야, 어디서 막 물 튀어나오는데?
저 아래 그냥 파도 쳐가지고.
아, 와, 저것 때문에 시야 가려진다.
뭐 그렇게 많이 가려지는 편도 아니지만요. 흥.
난 많이 가려지는데?
아, 어메!
어? <laughs>
인성 보소! 차가 안 돌아간단께! 뭐야, 차가 안 돌아가! 아니, 뭐야, 이게! <laughs> 아니, 차가 왜 안 기울어져? 돌아가야 될 거 아니야, 차야!
미아님 고맙죠?
배팅한 거 딸락하고요.
와, 초월이 없다.
<laughs> 어, 물에 빠졌어, 나. 어. 뭐야, 빠져서 죽었는데?
에?
에?
물에 빠지면 죽는데요?
에?
끝났어, 게임 끝났어.
<laughs>
아, 졌어.
게임 끝났다고요?
네.
안 끝났...
아, 그게 아니고, 이제 이러면 못 따라잡잖아요.
아, 못 따라잡는다고.
물에 빠지면 그냥 죽어버려요.
아, 야, 어처구니가 없네. 처음에 첫 판 한 판 이겼나?
아야.
그 판 한 판 이기고 계속 지네. <laughs> 아, 다음엔 연습 게임 할 때도 영상을 찍어야겠다.
<laughs>
개빡치네.
<laughs>
항상 이 멤버들하고 하다 보면은 멤버들은 연습 게임 할 때 하나도 못 이기다가 연습 게임 딱 끝나고 나서 하면은 멤버들이 그때 가서 딱 이기기 시작하더라고.
아, 말했잖아요. 봐주는 거라고.
개소리 하지 마. 연습 게임에서 뭘 봐줘, 봐주게. <laughs>
터진다! 가버려!
예이.
<laughs>
이겼대. 아이, 좋네.
와,
와, 이거 물에 빠지면 바로 터지는구나. 느려지는 게 아닌데.
너무나 슬프다.
난 느려지는 줄 알았지.
2만 원을 생으로 날렸다.
<clears throat> 아, 아쉽네.
와, 배팅 승리했어.
와, 손실 10,000원 받았어.
아.
아.
자, 그러면 여러분 일단 여기서 네, GTA5 스턴트 레이싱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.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시다. 뿅!
뿅.
뿅.